마태복음은 마태가 기록한 것이고 또 누가복음은 누가라는 사람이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기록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약간 내용이 이제 바뀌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나 원, 원론적으로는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뭐냐 하면 염려하지 말라. 뭘 염려하지 말라 그러는, 그렇게 말씀하셨냐? 먹고 사는 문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굶을까 혹시 그렇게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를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먹고 사는 문제죠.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에서는 아주 뭐 열심을 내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먹고 사는 문제는 이제 외면할 수가 없어요. 또 먹고 살아야 되기도 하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먹고 사는 것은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왜 먹고 사는 문제를 사람들은 최고로 관심 가지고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최고로 걱정하는 것인데 예수님은 왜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반대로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맞죠. 사람들이 하는 것이 맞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것이 맞는가를 잘 먼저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중요하게 생각하고 아무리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라도 주님이 너 그런 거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염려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 살아가는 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돼. 그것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야 돼요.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게 내 인생의 목적. 그것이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삶의 원칙, 이 삶의 기준을 우리가 잘 정해 놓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삶의 기준, 삶의 원칙을 세워 놓았으면은 그걸 어기려고 그러면 안 돼. 그걸 쉽사리 버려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걸 어떻게 하든지 내가 그 삶의 원칙을 지켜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자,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러므로는 그 한 부자, 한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잖아요. 부자가 소출이 많아가지고 어느 해에 너무 많이 농사가 잘 돼가지고 소출이 많으니까 창고가 적은 거예요. 창고가. 창고가 적어서 걱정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이거 소출 많은 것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네. 아, 창고를, 작은 창고를 헐어버리고 그 작은, 작은 창고 헐은 그 자리에다가 창고를 더 크게 지면 소출 많은 거 얼마든지 저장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내 영혼아, 에? 많은 것을 내가 이렇게 쌓아두었으니 에? 먹고 마시고 평안히 쉬고 즐거워하자. <laughs> 많이 쌓아둔 것은 먹고 마시고 즐기고 평안히 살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많이 쌓아놓았다는 거예요. 부자가 그렇게 해서 쌓아, 사실 그렇죠. 부자가 안 그럴 리 있겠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아, 예수님이 하실 말씀이 뭐냐? 어리석은 자여. 너 어리석은 생각이요. 만일 너의 영혼을 오늘 밤 하나님이 취하시면, 영혼을 부르시면 너 어떻게 할 거야? 그 많은, 많은 쌓아놓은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 너 헛, 헛생각이요. 잘못 생각하는 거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께는 인색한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인색한데 자기를 위하여는 인색하지 않은 거예요. 흠씬 쓰는 거예요. 막 그냥 잔뜩 쌓아놓고 쓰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즐기자, 평안하게 놀자. 근데 하나님에게 인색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느냐? 너의 영혼을 오늘 밤에 내가 취하여 가면 너 그 많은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잘 생각해보라, 그런 얘기죠. 음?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게 오늘 이십이 절부터 말씀이에요. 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음? 먹는 거 무엇 때문에 먹는 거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목숨 위해서, 살기 위해서, 생명 위해서 먹는다는 거죠.
예? 입는 것도 왜 입는가? 몸을 위하여. 몸은 뜨겁 더워질 수도, 예, 추위에는 춥고 더위에는 뜨거우니까 몸을 위해서 옷을 입어야지 겨울에는 따스하고 여름에는 뜨거운 데서, 예? 옷을 입으면 가려가지고, 예, 뜨겁지 않도록 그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먹을 걸 위해. 그러면서 목숨이 중요하냐 음식이 중요하냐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너희들의 생명이 귀하지 너희들 목숨을 위하여서 먹는 양식이 더 귀하지 않다. 무엇이 귀한 것인가를 너희가 생각해 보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너희들의 생명이 귀하기 때문에 너희들의 생명을 귀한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생명을 위해서 내가 먹을 것을 주겠다는 거예요. 예? 먹을 것에 너희들 속지 말아라. 먹을 것에 너희들이 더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너희들의 생명을 내가 귀하게 보기 때문에 너희들의 귀한 생명을 너희들이 굶지 않도록, 너희들에게 굶지 않도록 내가 먹여주고 마시게 하고 입히, 입혀주겠다. 그런 말씀. 입혀주겠다. 음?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말씀하세요. 까마귀를 보라. 예? 공중에 나는 까마귀를 보는데 공중에 나는 까마귀가 무슨 창고가 있어가지고 여름철에, 예? 농사철에 그것을 곡식을 모아서 먹을 것을 창고에 쌓았다가 겨울에 먹지, 먹느냐. 그렇지 않다 그 말이죠. 그렇지 않다. 나가 나가. 음. 예? 자, 그런데 까마귀 그것도 먹고 사는 것을 우연하게 그렇게 먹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나 예수가 그들도 기르신다는 거예요. 까마귀도 길러주시기 때문에 먹을 것을 주시는데 까마귀와 우리는 비교할 수 없이 우린 더 훨씬 귀하고 귀하잖아요. 예수님이 까마귀를 위하여서는 죽지 않으셨어요. 근데 우리를 위하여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근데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귀하게 보고 이렇게 사랑하는데 그렇게 사랑하고 귀한 너희들을 먹지 못하게 내가 굶도록 그냥 버려두겠느냐. 주겠다는 거, 주겠다는 거. 음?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새는 그거 귀한 것이 아니죠. 있다가도 없어도 되고 없다가도 있어도 되고. 응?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새는 죽어도 그렇게 아까워하지 않으세요. 그거는 뭐 구원받는 것도 아니니까. 응?
그런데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는 두 가지 이유에서인데, 첫 번째는 너희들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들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데 귀한 너희를 내가 굶기겠느냐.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 두 번째는 염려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염려한다고. 우리 염려한다고 일이 다 바꿔져요? 안 그래요. 염려할 일이 있을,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그 염려를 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우리가 문제 해결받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너도 염려하고 하지 말고 나를 믿으라는 거야. 나를 믿으라. 그러면 내가 책임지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리고 살 수 있게 주시겠다. 그런 얘기잖아요. 음? 염려하지 마. 염려는 누가 주는 거냐? 염려는 마귀가 주는 거예요. 사단이가 주는 거예요. 마귀는. 염려, 불안, 걱정, 근심, 불평, 원망, 이거는 다 사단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불평, 원망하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감사. 이게 감사는 하나님과 함께함이고 불평, 원망은 마귀를 자꾸만 내 삶에 불러들이는 게 불평, 원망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평, 원망, 걱정, 근심은 마귀를 자꾸 내 삶으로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나중에 불행이 오는 거예요. 맡겨야 되는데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데, 음? 그러니까 그러면 나중에 불행을 당하게 되는 거죠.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은 꽃을 말씀하셨어요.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백합화가 무슨 자기 옷 입으려고 천을 짭니까? 백합화는 그냥 하나님이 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길러주시고 하나님이 다 때가 되면 꽃이 피고 아름답게 해주시는 거예요. 다 내가 한다는 거야. 내가. 백합화가 정말 이쁘잖아요. 만, 생긴 것도 정말 멋지게 생겼잖아요. 나팔을 가지고 쫙 해가지고 하얗고 그 안에는 또 술이 있고, 예? 예, 얼마나 멋있습니까? 쭉 이렇게 커가지고. 그런데 그 사람이 그걸 만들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무리 사람이 잘 만들어도 사람이 만들어 놓은 꽃은 보면은 어, 이거 조화구나 표시가 나요. 절대적으로 표시가 나. 아무리 정교하게 기술을 총동원해 가지고 예쁘게 잘 틀림이 없이 만들려고 해도 사람이 만든 것은 달라요.
하나님이 본래에 만들어주신 그 창조하시는 꽃과는 전혀 달라요. 그게 훨씬 더 이뻐요. 오늘 그 말씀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솔로몬이 영화를 누렸잖아요. 솔로몬이 엄청난 최고의 영화를 누린 왕이었었는데 솔로몬이 그렇게 영화 누려서 얼마나 좋은 옷을 입었겠느냐. 음? 최고의 아름답고 최고의 귀한 것으로 옷을 입었겠지만은, 그러나 솔로몬이 입었던 최고의 그 옷도, 최고의 영화로운 옷도 백합화만큼은 예쁘지 않다. 백합화를 못 따라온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백합화가 훨씬 예쁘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 입을 것 때문에 염려하거나 걱정하고 근심하지 말라. 내가 책임지고 입혀주겠다. 할렐루야. 그냥 살면 돼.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돼요. 옛날에 그 예. 지금도 면목동에서 목회를 하세요. 설동욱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부흥사예요. 그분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부흥회를 한번 참석했는데, 다른 교회에서 부흥회 했는데 한번 갔어요. 갔는데 개척했을 때 얘기하더라고. 그 삼전동 잠실 그 역, 그 잠실역이 아니죠. 거기는 팔팔 체육관 거기 운동 경기장 많은 그 동네 삼전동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개척을 해서 지하에서 사모님하고 둘이에요. 근데 그분이 참, 참 좋은 분이에요, 보니까. 이분 뭐라 개척을 하니까 돈이 없어. 뭐 성도가 있어야지 헌금을 해 돈이 있지. 그러니까 그분 참 마음도 편하더라고. 있으면 먹고 없으면 금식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줄 알고 굶는 거야. 굶는 거야. 그 삼전동에는 가락시장이 가까워요. 이제 굶다가 배고프면은 사모님이 가락시장 가가지고 배추, 옛날에는 배추 그 껍데기 띄는 거는 다 버렸어요. 그럼 그거 주워가지고 시래기국 끓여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렇게 개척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부흥이 돼가지고 면목동으로 가가지고 교회를 세워가지고 그 자기가 개척해서 이렇게 부흥하면서 지나왔던 그 과정, 그 간증이죠. 그 간증하고 다니면서 부흥회 하는 거예요. 예. 보세요. 없으면 굶어라, 금식하라. 그런 줄 알고 그냥 굶고, 있으면 먹어라 그런 줄 알고 먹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염려하며 걱정하며 근심하며 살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coughs> 자, 그 다음에 이십팔 절을 보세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coughs> 들풀도 우연하게 났다가 꽃이 피고 아름답게 있다가 가을 되면 추우면 시들어지고 썩어지는 그 풀도 꽃도 내가 이렇게 아름답게 하고 다 먹고 살게 하고 입혀주는데 내가 너희를 벗게 만들겠으며 너희를 굶게 만들겠느냐 그 말이에요. 염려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먹고 사는 것, 쓸 것을 자꾸 걱정하는 것은 믿음이 작다는 거예요? 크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예요. 믿음이 작, 없진 않아. 믿기, 믿고 있으니까 없지, 믿음이 없진 않아. 근데 믿기는 믿는데 믿음이 작은 거예요. 작은 거. 믿음이 작은 거는 힘이 없어요. 믿음은 믿음이라되 작은 건 힘이 없어. 믿음이 큰 믿음이 있을 때 힘이 있지. 사람도 조그만 사람은 무슨 힘이 없잖아. 커야지 사람이 힘이 있지. 갓난아이 조그만데 무슨 힘이 있어요? 없잖아요. 믿음도 작은 믿음은 힘이 없어. 그러니까 작은 믿음 힘이 없기 때문에 어려움이 오면 털썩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자빠지는 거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기질 못하고 져버리는 거예요. 져버리는 거. 그렇게 하지 말라 그 말이잖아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요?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삼십 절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예? 먹고 사는 거, 아이고 뭐 먹고 살지, 어떻게 살지, 힘든데 큰일 났네. 예? 당장 돈이 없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안 믿는 사람, 불신자들이 생각하고 불신자들이 걱정하는 거다는 거예요. 너 하나님의 자녀된 너희들은 걱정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걱정하지 말라. 응? 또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는 걱정한다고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한다고 키나 키가 한 자나 더할 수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 문제가 해결 안 되기 때문에 걱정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지만은 여기는 왜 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먹고 살고 쓰는 그것이 이미 있어야 할 것을 필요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필요한 거 있어야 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근심하지 말아요. 주신다는 얘기, 아신다는 얘기는. 없으면 없기 때문에 없는 사람이 필요한 걸 아시기 때문에, 필요한 걸 알기 때문에 필요를 주신다는 얘기잖아요. 할렐루야. 믿으세요. 이걸 믿어야 돼. 그대로 믿어야 돼. 음?
다만 너희들 먹고 사는 문제는 걱정하지 말고 다만 이거는 너희들이 염려하고 이거는 걱정하고 이거를 먼저 너희들이 힘써야 돼. 뭘 힘쓰라고 말씀하세요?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 다만 그런 거 먹고 사는 거 무엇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걱정하지 말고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 그리고 마태복음 삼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슨 얘기냐? 네가 먼저 모든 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최고로 귀하게 여기고 최고로 우선순위로 여기고 최고로 힘써야 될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이 말이에요. 그 믿음으로 하는 거죠. 믿음으로 하는 거죠. 모든 일에 믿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는 안 사는데 세상 것은 걱정하고 먹을 거 걱정하고 쓸 거 걱정하고 입을 거 걱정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는 얘기는 무슨 말씀이냐? 있어야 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있어야 할 것을 있어야 할 때에 있게 주신다 그 말이에요. 이걸 믿으세요. 먼저 그의 나라잖아요. 믿음 생활 잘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음으로 살아갈까? 그거를 먼저 힘을 쓰고 그거를 먼저 애를 써야 된다. 이런 얘기죠. 예, 여러분 성경에서 보세요. 성경에서 어려움 중에 하나님의 큰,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 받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은 사람들 다 살펴보세요. 예? 오직 어려움을 믿음으로 살면서 극복해낸 거예요. 믿음으로. 요셉이도 얼마나 어려웠어요. 어린 나이에, 예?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노예로. 그리고 감옥까지 들어갔었잖아요. 그런데 믿음을 지킨 거죠. 믿음을. 믿음을 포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먹고 사는 문제만 잠깐 힘쓰고 그것만 중요시 생각하고 그것만을 최고로 목표로 여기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믿음 생활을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믿긴 믿어도 불신앙적인 삶을 살아가요. 불법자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될 것도 안 돼요.
그럼 이제 타락해 가는 거예요. 믿음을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너는 믿음으로 사는 것을 포기하면 안 된다. 너가 믿음으로 사는 것만큼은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고 힘쓰고 애를 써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하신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다 보세요. 세상이 변하고 환난이 오고 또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억울함을 당해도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았어요. 그랬을 때에 세상도 바꿔주고 문제도 해결되고 환경도 바꿔주시고 모든 걸 다 해결해 주셨잖아요. 할렐루야. 믿음의 삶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살아내는 것, 그것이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길이고 모든 것을 얻는 길임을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이 절 보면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 나라. 천국이 제일 귀하다. 천국은 포기하면 안 된다. 너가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 먹고 사는 거 중요한 게 아니고 천국 가는 거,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의 생명이 더 귀한 거야. 너 잊으면 안 돼. 그런 얘기죠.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한 배낭을 만들라. 음? 구제해라는 거야. 예? 이게 무슨 얘기냐? 구제를 하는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고, 또 잠언에 보면 구제하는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거. 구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걸 구워갔기 때문에 하나님 틀림없이 내게 갚아준다 그런 뜻이에요. <laughs> 참 놀랍죠. 구제하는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거를 하나님 내 거 구워갔는데 그거 하나님 잊어버리시겠어요? 안 잊어버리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이 내가 구한 것은 안 잊어버리시는데 구제한 걸 하나님께 구워준 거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낡아지지 않다. 틀림없다 이 말이에요. 틀림없다. 예? 배낭에 들어있는 것과 똑같다 그 말이에요. 구제하는 것은. 음? 그래 거기 보세요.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구제한 거. 예? 하늘에다 보물 쌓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 하늘에 있는 게 어디를 갑니까? 없어지지 않아요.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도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틀림이 없다 그 말이에요. 틀림이 없다. 그러니까 너 먹고 사는 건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너 남은 거 있으면 어려운 사람 나눠줘. 도와줘. 그럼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거니까 틀림없이 그거는 하나님 앞에 맡긴 것이니까 너가 필요할 때 하나님 너에게 주셔. 염려하지 마라. 그런 얘기죠.
근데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아유, 어렵지. 이거 안, 이거 없어지면 아유, 어디서 생겨? 어? 안 되는데. 이게 꾹꾹 싸매가지고 가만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삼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보물 있는 곳에. 예? 여기 아까 어떻다 그랬어요? 네. 구제하는 거. 구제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구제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구워주는 것이니까 구제한 것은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제한 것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니까 너가 구제했으면 너희 마음도 하나님께 있고 너희 마음도 하나님 나라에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믿었기 때문에 거기에다 쌓았기 때문에 마음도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마음도. 그럼 반대로 구제하는 것도 아니고 그거 없어지면은 못 믿어가지고 염려되고 걱정되고 근심돼가지고 내가 필요할 때 못 쓰면 안 되지 그래가지고 꼭 뚜룩뚜룩 뭉쳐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그건 내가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의 그것을 보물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쌓지 않기 때, 않았기 때문에 너희 마음도 하나님 나라에 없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나라를 안 믿었다 그 말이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안 믿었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겠어요? 믿어야지 가지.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내가 가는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 나라를 가지. 하나님 나라를 가는 삶도 안 믿고 하나님 나라 자체를 안 믿었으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겠어요? 못 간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에 쌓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안 믿기 때문에 안 쌓는다 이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쉬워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삼십사 절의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너희 보물 있는 곳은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냥 헌금을 계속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하나님 앞에 쌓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내가 땅에 있는 것을 하나님 나라 옮겨놓고 내가 하나님 나라 가야 되니까 하나님 나라 가야 되니까 하나님 나라에 계속 쌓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 하나님 나라를 마음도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 나라를 믿는 마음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안 해야 하는 것은 땅에만 쌓아놓고 있다가 죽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안 믿는 것도 고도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해가셨죠? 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도 보면 너희 보물을 하늘나라에 쌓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음?
하나님 나라에 쌓아라. 땅에 쌓지 말라는 거예요. 땅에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일에 우리가 쓰는 거를 잘하는 거예요. 쓰는 그걸 잘해야 돼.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에 잘 쓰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합당하게 쓰기 때문에 합당하게 쓰는 사람에게 쓸 것도 주시고 자기가 살 것도 먹을 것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이걸 믿어야 되죠. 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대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